샬롬, 한 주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잘 지켜주셨죠? 감사드리며 예배 드릴게요. 예배 먼저 준비할게요. 단정하게 옷 입고 예배 준비해요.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만 생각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꼭 기억해요. 2022년 4월 3일 송주교회 유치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임내송 예배여 하나님 찬양하겠습니다.
아빠 하나님, 나 여기 왔어요. 마음과 두 손 모아 기도해요. 나의 하나님, 날 만나주세요. 하나님 이름 높여 찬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배해요. 하나님.
4월 말씀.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여 하더라. 요한복음 12장 13절 말씀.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늘 사랑해 주시고 돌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사순절 동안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우리 되게 해주세요. 친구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심을 굳게 믿게 해주세요. 코로나로 아픈 사람들 모두 고쳐주세요. 가족들, 선생님들, 친구들 늘 건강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송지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어디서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어린이로 자라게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리스도세요. 마가복음 8장 31절 말씀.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세요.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빌립보 가이사라는 마을길로 가고 계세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세요. 얘들아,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니? 예수님이요? 예수님을 누구라고 했더라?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 살아났다고 했잖아. 아, 맞다, 맞다. 요단강에서 세례를 주었던 세례 요한이라고 했지? 근데 왜? 왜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고 했지? 에이그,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잘못을 회개하라 이렇게 말했잖아. 예수님이 그랬던 것처럼 세례 요한도 똑같이 말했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렇게 말했잖아. 아, 맞다, 맞아. 그래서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고 생각하는구나. 그래, 그래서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고 말해. 예수님, 사람들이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래요.
아닌데. 사람들은 예수님을 엘리야라고 했어.
그랬나?
응. 엘리야가 기도하면 하늘에서 불이 내려왔잖아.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거친 파도도 잠잠해졌잖아. 풍랑도 조용해졌고. 예수님은 엘리야처럼 능력이 많으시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엘리야라고 했어. 그런가? 그러네. 예수님을 엘리야라고 했네.
아, 그렇구나. 예수님, 사람들이 예수님을 엘리야라고 해요.
제자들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세례 요한, 엘리야라고 말한다고 전했어요. 그러자 다른 제자가 말을 해요.
아닌데, 내가 사람들이 하는 말 들었는데 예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래. 왜? 예레미야 선지자는 백성들에게 많이 괴롭힘을 받았잖아. 예수님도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괴롭힘 많이 받으시잖아. 예레미야도 말씀을 전하며 울었어. 예수님도 그러시잖아. 맞네, 맞네. 예수님, 사람들이 예수님을 예레미야 선지자래요.
제자들의 이야기를 다 들으신 예수님은 다시 한번 물으세요. 그렇구나. 사람들이 나를 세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선지자라고 하는구나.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니?
우리요?
예수님이 갑자기 물으시니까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모르겠다. 예수님을 누구시라고 해야 되지? 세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예수님은 우리의 주님이시잖아. 맞아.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셔.
그래, 우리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쇼. 그때 베드로가 제자들 사이에서 나와 예수님께 말했어요. 주는 우리의 구원자 그리스도세요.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베드로의 말을 듣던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베드로, 너가 말한 게 맞다. 너에게 이것을 알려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구원자이다. 이제 내가 너에게 말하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는 말하지 말거라. 나는 많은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3일 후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던 제자들은 깜짝 놀랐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대들며 말했어요. 말도 안 돼요. 그러시면 안 되죠. 예수님, 그렇게 되시면 안 돼요. 베드로의 모습을 보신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베드로 안에 있는 사탄아, 물러가거라. 베드로야, 너는 나의 제자이다. 내 뒤를 따르거라. 이 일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내가 고난받고 십자가에서 죽고 다시 살아나야 너희가 구원을 받는다. 너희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거라. 베드로는 예수님이 죽는 게 싫어서 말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 죄가 하나도 없으신데 채찍을 맞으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대신해서 죽으셨어요. 예수님은 나를 위해 고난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이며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 모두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 되어요. 하나님 아버지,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주님을 굳게 믿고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게 가장 귀한 보물을 아낌없이 기쁘게 드려요. 소중한 사랑 곱게 곱게 담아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좋은 친구들과 가족들과 선생님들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때에도 하나님 건강 지켜주시고 또 아프더라도 잘 이겨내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신 물질들 정말 귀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늘 하나님 앞에 값지게 사용되게 하여 주시고 적은 물질 드리지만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 늘 감사하며 감사로 예배하는 자 되게 해주세요. 모든 걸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후에 다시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살게 되었다는 믿음을 갖는 모든 자들 머리 위에 늘 주님의 축복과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